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
이제요?
응.
아까 카티야 생나.
종합적인 선택이야.
어, 생나? 없는데?
응.
여기서
생나 생나.
아, 생나 준다고?
아니 내가 어.
활용하는 방법을 알려줄게.
어, 아싸.
나 어차피 이거 무기랑 신발이어서.
저런,
아, 그래?
응.
안타까워라.
그래.
루이 못 감?
전투태세로 미리 채워놓는 게 좋겠지.
혈팩 사야겠다. 어,
오, 오.
암뜨까, 암뜨까.
함뜨 함뜨.
맞음. 그거 빨강 상자 먹고 뜨죠?
그래?
응. 대박.
밑으로 빠졌다가 쭉 빠지셈, 쭉 빠지셈.
너네도 일로 와.
정말 쉴 틈이 없네.
왜냐면 빨상이 여기 있거든. 싸워야겠는데.
전투에서
아, 이로요?
호잇. 어?
도망의 고수!
현실은 실전이야.
아, 가네 저거 무는 거 봐라.
만들긴 했어.
오, 다행이다.
내가 피당으로 바꿔 먹었어.
일단 이득을 봐. 그리고 도망가.
<laughs> 아, 야, 잠깐만, 야!
이득을 보고 생각해.
뭐지? <laughs> 뭐지?
이게 맞긴 한데. <laughs>
오, 잘했어.
아니 뭐 제가 뭐 틀린 말 했나요?
야,
뺏을 것도
그러니까 이게
나
뺏고 어?
맞긴.
혈팩 뽑을래. 나 혈팩 뽑을래.
아니 이게 되네 싶어서. <laughs>
혈팩 뽑아야 돼.
도망의 고수 유키를 무시하지 마십시오.
Good good.
근데 저기 혈이 탐나는데.
시간이 되나?
고수니라.
진조인이라.
앙하하하.
아,
아,
여긴
어, 피양.
생나.
그럴 수 있지. 내가 뭐가지?
위클 갈까요?
커피.
아니면 빨간 상자 먹을까요?
빨상 먹고 남으면 위클 갈까?
화상 화상이 낫잖아. 응. 그게 낫다.
남으면 위클은 불가능함.
이래.
그냥
아, 위클 혹시 몰라. 저기서 두 팀이 싸우면은
음. 여기 소방서에 운수가 남아있네. 가볼까?
엄.
난 좀 위험한데.
타고 가기 시간이 애매한.
너무 멀어.
되겠나?
적인가? 똑바로 서.
아니 유키 왜 이렇게 많이 죽어있냐.
운수 탐나는데 좀.
그러게.
오, 크레딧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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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전드?
얘네 왜 이렇게 크레딧을 안 챙겨?
그니까. 아니면 계속 싸워가지고 못 챙겼나?
이거 먹고 혈 사주세요.
하, 정말 쉴 틈이 없네.
네.
신발인데? 내가 가야겠다.
너가 가.
아, 감카가 너무 많아.
하늘나리 같이 한.
헐, 나도 많아.
뭔데 이거? <laughs> 이거 뭔데?
밥도 많아.
<laughs> 진짜 미친.
나도 맞아.
야야야, 몇 개야, 몇 개.
하, 정말 쉴 틈이 없네.
짱이죠.
유키가 게임 던져요.
시간 찍어야겠다.
아니 던진 거 아니고 내가 가질 건 다 가지고 있는 거임.
드론은 내가 먹어야겠다.
난 오직 채템밖에 없었어.
혈 사줘, 혈 사줘, 혈 사줘, 혈 사줘, 혈.
돈이 없어, 돈이 없어,
혈 줘, 혈.
혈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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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혈팩.
돈이 없어.
현시간부로 실전이야.
혈이다.
혈이다.
200원만 더 있으면 되는데, 200원만 더 있으면.
목표 고정.
200원 있냐? 없다.
됐다.
채워놓는 게
그러므로 망했다.
저거 루미치죠?
네?
나가라고 하면 내가 나가야 해?
아무도 CC를 따지 않아.
떴었었는데? 뭐지?
나도, 나도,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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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바꿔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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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먹어. 혈 사줘, 혈.
아, 무슨 혈 사드릴까요? 아이고 마님.
저 무기요, 무기.
붙지 마.
아이고 예 마님 당연하죠 마님. 아이고. 뭐 무긴 뭐
<laughs>
다시는 흐트러지면 안 되지.
재료는 필요하신 거 없으시고 마님?
아, 재료 있어. 아싸.
아이고 마님 여기 혈이옵니다.
<laughs> 아, 개웃겨.
얘기해본 적 없던가?
근데 카티한테 정강모 꼭 뜯어야지.
이것들도 적인가?
헐. 무서워.
혈 줬잖아. 정강모 줘.
그래.
이유 없이 붙지 마.
아.
<laughs>
이미 낭비일 텐데.
뭘 본 거지, 내가?
뭐요?
응?
아, 변수 없애기!
<laughs> 미친.
활약할 시간이야.
저기도 템 만만치 않다, 야, 근데. 어떡하냐?
잠깐만.
건드지 마.
어, 안 돼.
아, 빠졌다가.
똑바로 서. 동작 그만.
대놓고 W1을 써서 올라 그래.
어디로 오냐가 중요한데.
똑바로 서.
어.
흐트러지면 안 돼. 이유 없이 붙지 마.
나이스!
잠깐 잘못 쳤다.
잘 가시게.
오케이.
나중에 고개가 치우고 싶어야겠어. 그러게 내 말을 들었어야.
뿅.
컷!
오케이.
나이스.
오케이.
가벼워요, 가벼워요.
깔끔했죠? 와, 이것도 괜찮네 자동 단결.
와, 우리 딜량 왜 이렇게 낮아, 근데?
대충 바꿔가면 무약이야 신약이야 이거?
막금구에서 싸워서 그런가?
와, 카티아보다 딜 높은 유키?
무약 아니면 신약 가져다가
이거 맞냐?
와, 미쳤다 우리 유키.
혈 3개, 혈 3개잖아, 혈 3개.
님들 <laughs> 세개잖아요.
예언서래.
목표 고정. 동작 그만.
자세를 바로잡죠.
용기는 가상하네. 작별이야.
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.